우리 아이들이 공부하는 학교 위로 십오만 볼트의 전류가 흐르는 송전선이 있다면 생각만 해도 아찔한 상황인데요. 실제로 창원 내서읍에 위치한 상일초등학교와 내서중학교는 어린 학생들 머리 위로 고압선이 지나고 있어 학부모들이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창원시 마산회원구 내서읍 상일초등학교와 내서중학교 근처입니다. 학교와 채 오십 미터도 떨어지지 않은 곳에 십오만 사천 볼트의 전류가 흐르는 송전탑이 인근 야산에 서 있습니다. 여기다 송전탑 사이를 잇는 고압 송전선은 어린 학생들이 공부하는 학교 건물 위로 지나갑니다. 송전선의 전자파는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가 살충제와 납 등과 같은 발암물질로 규정하고 있을 만큼 위험합니다. 특히 소아의 경우 지속적인 노출 시 백혈병 발병률이 배 이상 높다는 연구 결과까지 나와 있습니다. 상황이 이러하자 두 학교 학부모들은 대책위원회를 구성해 고압 송전로의 지중화 사업 즉각 시행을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한전에서는 지금 전자파 측정 기준치가 국내 법정 기준치 이내고 인체에 무해하다는 이유로 지중화 사업을 전혀 시행할 의지가 없어 보입니다. 하지만 그 기준치를 저희가 신뢰할 수가 없고 단지 전자파만의 문제가 아니라 각종 자연재해 또는 고압선이 인접해 있지 않은 학교에 다니는 아이들에 비해서 학습권이나 건강상의 문제를 보장받지 못한다는 것을 감안하셔서 예산 문제를 따지지 마시고 주체를 따지지 마시고 한전 측에서 먼저 주체로 나서서 지중화를 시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창원시의회에서도 학교 횡단 송전선 문제에 대한 의미 있는 발언이 이어졌습니다. 송순호 시의원은 아이들의 건강을 위해 고압 송전선 문제 해결에 창원시 차원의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교육청, 경상남도, 창원시가 학교 횡단 고압선 문제 해결을 위한 정책협의회를 구성할 것을 제안합니다. 이 정책협의회에서 학교 횡단 고압 전선 문제 해결을 위한 책임 있는 논의를 해야 합니다. 같이 모여 논의하다 보면 대항, 대안과 힘도 생길 것입니다. 합리적 대안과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낸다면 국회와 중앙정부의 협력도 이끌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나서야 합니다. 경남 네 곳 중 두 곳이 있는 창원시가 먼저 나서야 합니다.
한편 대책위는 한국전력과 경남도 교육청 등을 방문해 정책협의회 구성을 요구했으며 상일초등학교와 내서중학교 정문에서 피켓 홍보도 시작할 방침입니다. 학생들의 머리 위로 지나가는 십오만 사천 볼트의 고압 송전선. 하루빨리 고압선이 사라진 학교에서 뛰어노는 학생을 볼 수 있길 기대해봅니다. 하나뉴스 표영민입니다.